자, 여러분. 오늘 할 주제는 A ball made to inspire hope 그랬어요. 볼인데 어떤 볼이야? Which is made to inspire a, inspire hope가 되겠죠? 여기 which is 같은 거 생략된 거야. 그쵸? 그래서 볼은 볼인데 어떤 볼이에요? 만들어진 공, 어떤 뭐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공? To inspire hope. Hope를, 희망을 inspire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공. 더워서 창문을 열었더니 밖에 이렇게 오토바이 지나가는 소리가. 자, 공은 공인데 어떤 공? 어, 희망을 inspire. 희망을 뭐라고 해야 될까? 희망의 영감을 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공이라는 거죠. 희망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공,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In many countries, 많은 나라에서 soccer has been one of the most popular sports. 그랬어요. 자, 여러분 has been은 have plus 피피죠. 현재 완료예요. 지금도 그렇고 과거부터 지금까지 one of the most popular sports 그랬어요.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 중에 하나였다라는 거죠. 축구가. 그렇죠? 지금도 역시 그래요. 우리나라에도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 중에 하나죠. 그죠? However, 그러나 many children in poor countries, 가난한 나라에 있는 많은 아이들은 could not afford. Afford가 뭐라 그랬어요? 뭐뭐 할 형편이 되다 이런 건데 그런 어, the 형편이 되지 않았었 안, 않았다. 뭘 살 형편이 안 된 거예요. The proper equipment. Proper 하면은 적절한 이란 뜻이고 equipment는 도구예요. 그러니까 축구에 필요한 적, 적절한 도구를 살 형편이 안 됐었다라는 말이죠. So they often used an empty can as a ball. 그랬어요. 그들은 종종 사용했어요. 뭐를? Empty can. 빈 깡통을 뭐로 사용했어요? As a ball. 공으로 사용했다는 거죠. 사용할 수 있었다 이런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서 they는 누구예요? Many children in poor countries가 되겠죠. 그쵸? 그 다음 보시죠. This hurt. 이것이, 근데 그, 이것이 뭐겠어요? Empty can이겠죠? Empty can이 hurt their bare feet. 여러분, 깡통이 왜 발을 다치게 했을까 생각할 수 있지만 bare 보세요. Bare.
Bare은 헐벗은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들의 헐벗은, 헐벗은 발을 다치게 할 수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애들의 그런 헐벗은 발을, 벌거벗은 발을 다치게 할 수 있었다. So, 그래서 Korean Design Team, 우리나라예요. Korean Design Team이 created, 만들었어요. 뭐를? The Dream Ball Project를 만들었어요. 꿈의 공 프로젝트를 했다는 거죠. 만들었어요. 시작했어요. It provides, 그것이 제공했어요. Children, 아이들한테, 어디에 있는 아이들? In disaster zones. Zone의 발음에 주의해 주세요. In disaster zones에 있는 아이들에게 제공했어요. Disaster는 뭐죠? 재난. Zone은 구역. 그러니까 재난 구역에 있는 아이들에게 제공했어요. Provide. 그죠? With가 나왔어요. 뭘 제공했어요? Special soccer balls. 특별한 soccer ball, 축구공을 제공했는데 이게 뭐야? Made from aid boxes. Aid boxes는 뭐죠? 응급구조하는 그 박스 얘기하는 거예요. 구급상자. 구급상자로 만들어진 특별한 공. 자, 여기에도 which is가 생략된 거죠? 그러니까 구급상자로 만들어진 공을 제공했다라는 거예요. 자, the boxes are delivered. 박스가 deliver, 배달되어 누구한테? To the poor. 가난한 사람들한테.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the 플러스 형용사는 뭐, 무슨 뜻이죠? 뭐뭐한 사람들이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the poor 하면 가난한 사람들에게 delivered, 배달되죠. To give them basic supplies. 글쎄, supplies 그랬는데 어, 그들에게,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기 위해서 basic, 기본적인 뭐라고 해야 될까? supplies는 물품, 공급 용품을 주기 위해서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어차피 그 사람들한테 구급 박스가 간다는 거예요. 기본, 기본적으로 이제 그 사람들이 필요한 뭐 음식이나 치료 약이나 이런 것들을 담아서 보내준다는 거죠. 근데 once the box is empty, 박스가 비어 있으면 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박스가 일, once가요. 여기에서는 일단 뭐뭐 하면 이런 뜻이 돼요. 그래서 일단 박스가 비어 있으면, 그죠? Children can easily, 아이들은 can easily turn it into a soccer ball. 그것을 쉽게 만들 수 있어. 그죠? Turn A into B 그러면 A를 B로 바꾸다 이런 뜻이라고 했잖아요. 앞에서 배웠잖아요. 그쵸?
Tin can을 라디오로 하- 바꾸는 거에서 배웠잖아요. 그쵸? 쉽게 그것을 뭘로 바꿀 수가 있어요? Soccer ball로 바꿀 수 있죠? It은 뭐겠어요? 구급상자 박스, the box를 얘기하는 거죠? 바꿀 수 있어요? Soccer ball로. 축구공으로. By 뭐 함으로써. By following the directions. Direction은 뭐 이렇게 뭐 하라고 설명 같은 거 써 있는 거예요. 지시 내용. 그죠? 지시 내용을 따름으로써, following. 따름으로써 soccer ball로 바뀔 수 있다라는 거죠. 바꿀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박스를. 자, 근데 the directions는 뭐야? Which is, 여기도 which is 생략된 거예요. Which is printed on the box. 박스에 프린트된 이런 말이 되겠죠. 박스에 프린트된 direction을 따름으로써 이런 말이 되겠어요. 자, children not only have a safe and fun activity, but also get a ball that inspires them with dreams. 그랬어요. 어, 아이들은 not only 뭐뭐뿐만 아니라 A뿐만 아니라 have a safe and fun activity. 그죠? 안전과 재밌는 활동을 have 가질 뿐만이 아니라 어떻게 된다는 거야? But also get a ball, 공을 얻을 수 있는데 어떤 공이야? That inspires them, 그들의 그들을 고무시키는 with dreams, 꿈으로, 그죠? 꿈으로 이렇게 영감을 주는 공을 얻을 수 있, 있게 한다라는 거죠. The Dream Ball Project is an example. Dream Ball Project는 예예요. 어떤 예냐면 how a good design can effectively improve the lives of the poor, of poor people. 어떻게 자, 여러분 여기는 간접 의문문이에요. 그래서 의문사, 주어, 동사가 온 간접 의문문이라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의문사 how, 그 다음에 a good design, 주어, 그 다음에 can efficiently improve 동사라는 거죠. 그 다음 목적어가 되겠죠. 어떻게 좋은 디자인이 효과적으로 개선시킬 수 있는지를 지에 대한 예이다. 뭘 개선시켜? The lives of poor people. 가난한 사람들의 삶을 어떻게 개선시키는지에 대한 예가 된다. 이런 말이 되겠죠. 자, 여러분 여기는 크게 어렵게 어, 어려운 그런 구문이 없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천천히 강의를 들으시고 자, 문제 어, 성의껏 만들어 오시면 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